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내가 그 다음 다음 단계로 성장하고 싶을 때 이 비용적인 부분도 더 2배, 3배로 들 수도 있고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창업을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2년 후, 5년 후를 바라보고 방향성을 생각을 해보고 그 그림에 맞게 좀 세팅을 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빨리 미용실 차려야지, 빨리 해야지 라고 하다 보면 너무 좋지 않은 곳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그 밑바닥부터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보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살롱을 오픈하거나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이렇게 대표님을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대표님 소개 간략하게 좀 해주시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수도권 지역에서 더 퍼스트 헤어라는 헤어살롱을 총 5군데 저희가 직접 운영 관리하고 있고요. 올해로 한 14년 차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직원분들이랑 지금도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매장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송현 원장님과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미약하나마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풀어드리고 싶어서 얘기를 들어보면 되게 많은 분들이 경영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세요. 오늘 좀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떻게 보면 되게 현실적이고 되게 실무적인 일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풀어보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 이 사업자 내는 거, 이거조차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뭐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며칠씩 허비하시는 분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좀 풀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오늘 이제 저희가 들어야 할 내용은 이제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살롱을 오픈하기 위해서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뭔지, 그리고 내가 해야 될 게 뭔지, 이거를 확실하게 아는 거네요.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 지금 제주도에서 홀로 올라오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서울까지 자리를 잡고 성공을 하신 케이스라고 제가 이제 계속 옆에서 봤었는데, 건물도 이제 이렇게 미용을 하셔서 구매도 하시고, 제가 볼 때는 미용으로 진짜 성공한 케이스라고 제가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아, 네네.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 그로잉 대학에서 이렇게 대표님과 저랑 이제 함께 경영에 대한 이런 교육들을 많이 풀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오늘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미용실을 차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죠. 바로 상가를 먼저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자리 또는 마음에 드는 자리를 상가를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 상가 계약을 할 때 좀 간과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이 부동산 중개 수수료인 부분이거든요. 보통 그걸 되게 간과하세요. 가령 예를 들면 부동산 중개 수수료가 법적으로 정해진 게 0.9%예요. 0.9%인데 예를 들면 월세가 500만 원이다 그러면 거의 중개 수수료가 500 가까이 나와요. 그러니까 엄청 아깝잖아요.
중개 수수료만요? 엄청 크네. 네,
그쵸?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또 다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알고 계시면 부동산 업자분과 계약을 하실 때 수수료를 조금 조율을 해서 최대 0.9%지 0.9%를 주라는 말이 아니거든요. 조율을 해서 0.5%가 될 수도 있고요, 0.3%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 계약할 때 수수료를 0.9%를 만약에 다 받는다. 그럼 좀 얘기해가지고, 아, 조금 힘든데 좀 깎아주세요.
아, 그럼요.
이런 식으로 꼭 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네. 네. 그러면 훨씬 더 창업 비용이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저도 처음에 그냥 다 냈었거든요.
아, 맞아요.
네, 맞아. 아, 이거 중요하다.
그래서 처음에 상가를 봤을 때 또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티를 내지 말고, 아, 내가 이거 하고 싶은데 수수료가 좀 부담이 된다, 좀 깎아주시면 제가 바로 계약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 말 한마디에 돈 1, 200이 금방 줄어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을 꼭 잘 알고 상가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가를 계약할 때, 아, 여기 월세 임대료가 이 정도면 괜찮은가 어떨까, 이게 잘 모르시잖아요. 이 임대료 측정할 때도 어느 정도 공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매출을 직원을 몇 명 두고 이 정도는 계획을 잡고 계시잖아요. 3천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하면 이 3천의 10% 내지 15% 사이에 임대료를 책정하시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월세가 300에서 한 400 정도 그 선에서 상가를 찾으시면 어느 정도 맞출 수는 있어요. 물론 이거보다 넘으면 안 좋다라는 거고, 이 이하로 떨어졌을 때 적당한 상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1,000만 원 정도 매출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100만 원대 월세를 찾아야 되고,
그쵸. 그게 가장 합리적이고 부담이 없고.
만약 700만 원이면 70만 원. 이거 생각 안 하고 해서 저는 망한 사람 진짜 많이 봤습니다.
그쵸.
네.
네, 월세 비싸고 목 좋다고 해서 막 무참히 뛰어들었다가 혼자 막 월세 2, 300 내려고 하면 큰일 나죠.
이거 진짜 중요하다. 10%, 많아도 15%.
그렇죠. 네.
네.
근데 가급적 이제 소형 샵일수록 10%가 넘지 않는 게 좋긴 하겠죠. 자, 그리고 보통 이제 부동산 계약은 요즘 2년 정도 계약을 하죠. 네. 2년까지는 무조건 영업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요즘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있어서 최대 이제 10년까지 보전을 할 수가 있어요. 요즘 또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1년에 임대료 상한선이 이제 5%로 바뀌었죠. 10년까지 5%씩 올려서 10년까지는 영업을 계속 할 수가 있어요. 건물주가 내보낼 수가 없어요, 법으로.
그러면 계약은 2년씩 하되 이제 10년까지는 내가 안 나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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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 이제 1년씩 계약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네, 1년에 5%씩 올리겠다라는 의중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감안하시고 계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가를 봤을 때 도시가스가 들어오는지 또는 전력량이 얼마나 되는지, 수도는 계량기가 따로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만 체크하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상가 규모를 좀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나는 어느 정도 사이즈를 해야 될지, 자리는 좋은데 이게 평수가 너무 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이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경대 하나당, 거울이랑 의자 하나당 생산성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전에는 경대 하나당 이제 1,000만 원을 받는데 요즘은 워낙 이제 뭐 코로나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700에서 800 정도 저는 보는 것 같아요. 맥시멈 1000만 원까지.
그렇죠.
네. 뭐 경대 5개 정도면 진짜 최대치로 5천까지 매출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음,
네. 샴푸대 비율, 이것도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경대를 몇 개 놨을 때 샴푸는 몇 개 해야 되는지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경대 한 3대당 샴푸대 한 대 정도 봤었는데, 요즘은 경대 한 2대당 샴푸대 한 대, 그리고 시술석 있잖아요. 고객님들이 대기하는 공간, 머리 열 처리하거나 그 시술석이 2대, 그러니까 경대 2대, 시술석 2대에 이제 샴푸대 1대, 요 정도 비율을 했을 때 요즘 가장 트렌드에 맞는 그런 구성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옛날에는 이제 경대 한 대당 사실 1,000만 원이었잖아요.
그쵸.
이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경기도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7, 800 정도.
샴푸대도 그렇게 설정한 이유는 스파나 이런 거 해야 되기 때문에 샴푸대의 중요성이 되게 많이 커진 상태죠.
맞아, 맞아.
예.
근데 사실 이게 이제 전반적인 평균이고 빡빡하게 하실 수도 있죠.
그쵸. 그쵸. 이제 원장님들의 그 방향성에 따라 나는 좀 회전율을 빨리 돌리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경대를 늘리고 샴푸대를 줄이는 방법도 있겠고, 나는 정말 예약제로 천천히 하면서 했을 때는 오히려 이런 느낌으로 가셔도 좋다라는 거겠죠.
아, 네. 음,
예.
이 부분을 좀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즘 중요한 거는 일단은 주차장 유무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커요.
예, 아무리 못해도 물론 넉넉한 주차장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주차장 한 대라도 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건 되게 큰 메리트일 것 같아요.
맞아.
일단 고객님한테 주차가 돼요 안 돼요가 차이가 고객님들이 느끼는 그게 정말 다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주차장은 꼭 한 대라도 확보를 하시고 상가를 계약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추가해서 또 얘기하면 강남권은 이제 주차장이 없고 발렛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용료는 100에서 한 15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보통 주차장이 있는 상가는 임대료가 좀 더 비싸요.
맞아.
근데 이제 단순히 비싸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주차장 이 역할이 정말 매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정도 생각하면 적당한 임대료라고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부동산 계약을 했으면 이제 우리가 바로 사업자를 내야 돼요.
네.
네, 여기서 좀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음,
왜냐하면 절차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솔직히 뭘 먼저 해도 상관없지만 이거는 순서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업자를 내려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은 다들 미용사니까 자격증이 있으시잖아요. 이 자격증을 이제 면허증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요즘은 이제 학교 나오신 분들은 자격증이 없고 면허증이 있으신 분도 있는데 뭐 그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자격증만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동네 근처에 병원에 가시면 면허증 발급용 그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거든요.
맞아. 음, 음.
비용이 25,000원에서 30,000원 정도? 네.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네.
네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그리고 뭐 하는 것도 똑같아요. 키, 몸무게, 뭐 간단한 그런 검사들을 하는데 한 두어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건강검진 진단서가 나오거든요. 그거를 들고 그 해당 구청의 공중위생과 가시면 되세요. 거기 가서 미용사 면허증을 발급받으러 왔다고 하면 공무원분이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가실 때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네, 자격증과 아까 그 건강검진 진단서랑 그리고 이제 신분증 2장 정도 챙겨서 가셔야 돼요. 네, 그거 없으면 또 가야 되니까 잘 챙기셔서 가져가시면 이제 면허증이 발급이 됩니다. 면허증을 발급을 받고 나서 이제 바로 또 해당 지역, 내가 그 아까 계약했던 그 지역의 보건소로 가시면 되세요. 보건소에 가서 이 영업신고증을 받아야 됩니다. 미용실이라는 거는 허가업종이기 때문에 이 영업신고를 꼭 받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보건소에 가시면 아까 받아왔던 요 면허증과 우리 부동산 계약했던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신분증 이렇게 잘 챙겨 가시면 거기서도 이제 공무원분이 잘 설명을 해 주실 텐데, 여기 가면 이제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매장에 도면을 그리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다들 당황해 하시는데 엄청나게 도면을 그릴 필요는 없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종이에 있어요. 이 종이에 현관문은 여기고 경대는 여기 이렇게 있고 샴푸대는 여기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정도만 그리시면 돼요.
아, 그냥 큰 틀만 그냥 그리면 되는 거네요.
예, 큰 틀만 그리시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하냐면 영업 허가업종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원칙상 이런 칸막이가 허용이 되지 않아요.
아, 어,
칸막이가 있으면 불법이 돼요. 모든 공간이 다 오픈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걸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그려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칸막이를 일부러 있지만 이렇게 그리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오픈된 공간입니다라는 걸 좀 보여주시기만 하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거 받고 나면 요즘은 다르게 위생교육을 받아야 돼요.
음,
받아야 되는데 전에는 이걸 그냥 6개월 이내에 받으세요 라고 안내가 됐었는데 요즘은 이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받고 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해당 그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음,
해당 지역 보건소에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생교육 같은 것도 뭐 거기 가서 듣는 방법도 있지만 인터넷으로도 간편하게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위생교육 듣고 하시면 이제 영업신고증이 나오게 됩니다.
음,
이렇게 나오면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을 이제 내야 돼요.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해당 지역 내 세무서를 직접 방문을 해서 사업자 등록을 내는 방법이 있고, 또는 홈택스 국세청 인터넷으로 사업자를 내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좀 인터넷을 잘하고 이런 걸 좀 해봤다라고 하면 홈택스로 하시는 게 훨씬 편하고요. 근데 좀 내가 해보지 않고 얘기를 들어줘야 된다라고 하면 직접 세무서에 가서 발급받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아까 면허증과 영업신고증, 뭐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이런 걸 챙겨가서 가시면 사업자 등록증을 낼 수가 있는데, 요 세무적인 부분은 좀 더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풀어드릴 수는 있는데, 요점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사업자를 낼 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간이와 일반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쵸,
예, 요거를 선택을 하게끔 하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뭐 예를 들면 초반에 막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나 이제 계산서가 많이 들어갔을 경우 이제 일반을 추천을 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처음에는 하실 수만 있다면 무조건 일단 간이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세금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이 돼요.
그쵸. 음,
이건 탈세 이런 게 아니라 나라에서 주는 혜택이거든요. 나라에서 너희가 이제 사업을 시작했으니까 당분간 내가 세금에 대해서 조금 부담을 덜어줄게, 3분의 1로 줄여줄게 한 게 간이과세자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초반에 뭐 부가세를 좀 더 낸다거나 임대료 같은 거 부가세 별도라고 해서 굳이 일반을 선택할 필요 없이 그래도 간이로 선택하시는 게 세금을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꼭 이거를 잘 따져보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일반 사업자, 간이 사업자 중에는 간이를 할 수 있으면 간이를 해라.
그쵸.
여기서 안 되는 부분은 이제 월세가 너무 높거나 그러면 간이로 안 되고 바로 일반 넘어가게 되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이 부분. 근데 간이로 할 수 있으면 간이로 무조건 하는 게
그쵸. 단 한 두세 달이라도 간이 적용 받으면 매출이 예를 들면 좀 많이 적다라고 하면 크게 상관이 없을 수는 있긴 하겠는데, 예, 매출이 막 처음부터 막 크게 난다고 하면 뭐 그래도 그것도 큰 차이죠.
훨씬 낫죠. 네. 그쵸.
예, 정말 큰 혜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혜택입니다. 이런 거 꼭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보면 부동산 계약 사업자는 이거 진짜 어려워하거든요.
맞아요. 많이 헷갈려요.
처음에. 네, 저도 처음에 오픈할 때 저거 한 며칠 걸렸어요.
음.
막 서류 안 갖고 와서 다시 가고 다시 가고 이러는데, 오늘 이렇게 정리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딱 이대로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예. 이대로만 하면 내 사업자를 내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어요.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저희가 보통 미용실 이렇게 오픈할 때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가 될까요?
네. 네.
네.
창업 비용 얼마 들까 하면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다라는 말이 제일 많이 들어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그치, 그치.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14년 동안 하면서 미용실 진짜 한 10번 넘게 오픈을 해봤었는데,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좀 다르긴 한데 대체적으로 중형샵 정도 되려면 그냥 크게 틀어서는 거의 한 1억 내외로 든다고 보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소형샵이나 1인샵 같은 경우를 좀 기준으로 잡아보면, 예를 들면 소형샵이라고 하면 보통 3명에서 5명 내외로 일할 수 있는 공간이겠죠. 그렇게 되면 보통 15에서 20평 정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1인 샵이면 15평 정도 이내로 되겠죠. 보면은 보증금이 15평 정도 했을 때 보증금이 정말 저렴하면 1,000만 원에서 그래도 한 3천 정도 될 것 같아요.
3천만 원? 맞아요.
그 다음으로 큰 돈 들어가는 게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 이제 중요하죠. 인테리어도 어떤 자재를 쓰고 어떻게 디자인하느냐에 따라 또 금액이 많이 다르긴 한데, 제가 그동안 이제 경험을 살려봤을 때 거의 평당 저렴하게 한다라고 하면 한 100에서 한 150 정도 하고, 좀 퀄리티 있게 한다라고 하면 200 이상 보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15평 정도 되면은 한 1500 정도 되는데, 간판 비용이나 여러 가지 부자재로 또 별도로 추가되는 게 있어요. 그럼 거의 한 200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평수가 작아진다고 비용이 그만큼 줄어들진 않아요. 우리도 매직할 때 뿌리 매직 요만큼 한다 그래서 10만 원인데 요만큼만 받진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본 단가가 있기 때문에 거의 한 2,000 이상은 보셔야 돼요.
맞아요.
아무리 저렴하게 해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항상 더 나오죠, 인테리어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항상 추가가 됩니다. 그런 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자재, 뭐 기자재도 몇 대를 넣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 소형샵 뭐 경대 3개에서 4개, 그리고 샴푸대 한 2대 정도 이렇게 놨을 때 300에서 한 400, 500 정도 선에서 금액이 책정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대도 뭐 기본적으로 다 세팅하면 한 300에서 400 정도 세팅이 되고, 네, 염모제 기타 뭐 다 해서 그렇게 되면 보증금은 중간 정도 2,000이라고 보면 그래도 한 5,000 정도는 내 돈이 있어야 매장을 오픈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뭐 펌제랑 염색제랑 이런 거.
여기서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긴 하겠죠. 공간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는 플러스 알파가, 이 알파가 뭐냐, 이제 보통 얘기하는 권리금이 있겠죠.
예. 아,
정말 좋은 몫이 적고, 또는 그 매장에 뭐 인테리어나 이런 게 손볼 게 없다라고 하면 권리금, 시설비가 이제 들 수가 있겠죠. 물론 인테리어를 그대로 쓴다라고 하면 여기 인테리어 비용이 세이브 되기 때문에 잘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요즘 트렌드상 거의 뭐 인테리어가 정말 뭐 6개월 이내의 것이 아니라고 하면 거의 새로 인테리어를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내 가게를 갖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좀 여유 있게 아무리 못해도 5천 정도는 구비를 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저 정도는 있어야 좀 안정적이다 라고 할 수 있죠.
네.
예.
네, 물론 뭐 더 보증금도 싸고 인테리어도 뭐 그냥 뭐 대충 고치고 쓰고 하면 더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돈을 들인 만큼 그만큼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리고 저는 이 매장 창업을 할 때 아까 처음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 살롱의 사이즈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공간을 봤을 때, 아, 이 매장은 어느 정도 매출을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대 수랑 이런 걸 계산하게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이 금액에 쪼달리다 보면 점점점 공간도 좁아지고 좀 더 좋은 공간보다는 조금 안 좋은 상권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내가 그 다음 다음 단계로 성장하고 싶을 때 이 비용적인 부분도 더 2배, 3배로 들 수도 있고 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창업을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2년 후, 5년 후를 바라보고 2년 후에는 어느 정도, 5년 후에는 어느 정도 방향성을 생각을 해보고 그 그림에 맞게 좀 세팅을 했었으면 좋겠어요.
음,
내가 빨리 미용실 차려야지, 빨리 해야지 라고 하다 보면 너무 좋지 않은 곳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그 밑바닥부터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예전에 제가 처음 오픈했을 때가 13평의 그 작은 공간에서 오픈을 했었거든요. 여기서 똑같았어요.
음,
이런 느낌이었는데 인테리어 비용을 아끼고자 기존에 있던 인테리어 그대로 활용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비용은 많이 줄여서 했죠.
맞아요.
물론 그때는 권리금이 또 있었어요. 또 권리금 또 많이 주고 들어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2호점 내기까지 거의 한 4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확장 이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레벨업 해야 되는 그 타이밍을 자꾸 놓쳐서 4년이 걸렸어요. 2호점 오픈하기까지가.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그 세팅, 그것도 너무 중요하고, 그 방향성, 내가 2년 후, 4년 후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플랜도 정확히 가지고 계셔야 정말 앞으로의 내 미래나 꿈에 대해 더 빨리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거는 진짜 현실적으로 너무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저희 미용인들이 이거를 꼭 알았으면 좋은 이야기. 사실 이 5천만 원보다 더 줄일 수도 있죠.
네. 아, 그럼요.
예, 인테리어도 내가 직접 하기도 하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이제 막 너무 조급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또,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오히려 더 발전하기가 힘들 수도 있다라는, 이거 진짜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이야기가 너무 도움되는 이야기들이었어요. 되게 현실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유튜브나 이런 데를 보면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영상들은 많은데, 저희가 이제 이걸 찍어봐야겠다라고 했던 이유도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금액적인 부분들부터 시작해서.
네. 솔직히 부담스럽죠. 이런 거 오픈한다는 게.
예, 진짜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알려드리면 되게 서로 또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또 제가 구원 대표님이랑 이렇게 이제 앞으로 계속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음, 음, 네, 네.
대표님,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떤 또 강의를 저희가 할까요?
네, 다음에는요, 일단은 이제 매장을 차렸으니까, 이제 우리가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직원을 구성해야 되겠잖아요. 그럼 직원을 구성하려면 면접을 잘 봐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어떤 직원을 구성을 해야 되고, 직원들 면접을 보려면 또 어떻게 면접을 봐야 되는지. 근데 면접을 볼 때 그냥 감으로 이렇게 보시거나, 되게 느낌이 좋아, 그냥 뽑거나, 좀 느낌이 안 좋아, 안 뽑거나, 이렇게 감에 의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프로세스가 있어서 꼭 내가 보지 않더라도 내 밑에 관리자가 보더라도 동일한 그 기준대로 볼 수만 있다라고 하면 상당히 좋은 시스템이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끝!
<laughs>